스냅 사진 가격! 부르는 게 돈이네? 어느 정도면 적당할까요? 이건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이 카톡은 이번 주에 촬영하시는 엄마 카톡 메시지 일부인데요. 작가님, 저희 돌잔치 장소가 통창이어서 역광일까 걱정돼요. 결혼식 사진이 통창이었는데 채광이 별로라 사진을 select을 하나도 안 했을 정도였습니다. 돌스냅은 일단 이렇게 본식 스냅, 베이비 스튜디오까지 여러 사진 업체를 다 거쳐서 마치 최종 라운드인 것처럼 단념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이 영상 하나로 돌스냅 사진 고민을 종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웨딩 본식 스냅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건데 대부분 스냅 사진 업체는 이런 식이다라는 거를 알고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견적은 몇 군데 받아볼까요? 가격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요? 그래도 세 군데 정도는 견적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이미 인터넷에 견적이 나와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이버 쇼핑 찾아보시면 가격이 다 나와 있을 거예요. 다만 인스타그램은 직접 문의해 보셔야 해요. 먼저 완전히 초저가 업체 십만 원대로도 가능합니다. 단 후기 작성하시고 공고하고 여러 가지를 해야 할 거예요. 아니면 컷수가 적거나 촬영 시간이 적거나 보정 컷수가 적거나 일반적인 품질일 수가 없습니다. 이런 업체는 좋은 날인데 아, 사진 안 찍긴 아쉬우니까 그냥 찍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근데 당연히 리스크도 높겠죠. 사진작가가 카메라를 다루는 숙련도나 사진 구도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여러 가지 아기 상황을 보는 능력 등이 낮으니 가격이 저렴하겠죠. 아니면 제가 예전에 이렇게 저렴한 금액으로 했었는데 포트폴리오 확보용으로 손님을 많이 모집하기 위해서 가격대를 낮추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이런 경우라면 작가한테 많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 사진 작가님도 사진을 이쁘게 남기셔서 기록하셔야 예쁜 포트폴리오를 올릴 수 있으니까요. 상담하실 때 물어보시고 파악해보세요. 그리고 돌잔치 아이폰 스냅? 꼭 빨리 원본을 받고 싶다면 진짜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차라리 저렴한 스냅 업체 한 군데 더 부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저가 업체랑 아이폰 스냅 비용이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중가 사십만 원대 정도가 대부분 많고 이 정도 가격대나 그 언저리로 하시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머릿속에 어렴풋이 기대하시는 수준으로 촬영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이 정도 가격대로 활동하신 작가님들이 어느 정도 돌스냅에 대해 도같으신 분들이 많고 대부분 일 인 작가로 활동하셔서 포트폴리오 사진들 전부 본인들이 찍은 사진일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 스냅 사진만큼은 걱정 안 하고 돌잔치는 지나갈 수 있고 안전하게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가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상대의 작가님들 일단 인기가 많으세요. 근데 광고만 많이 태우고 이렇게 가격을 세게 부르는 분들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대부분 이 분야에서 오래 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연예인 돌잔치도 많이 촬영하시고 정말 화보같이 촬영하시는 작가님들이 계세요. 근데 대신에 장소나 한복, 메이크업 등등이 정말 잘 받쳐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 비싼 스냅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슈돌의 은우정우 팬인데 이 작가님이랑 촬영을 하셨더라고요. 아래 링크를 남겨드릴 건데 저는 관계가 없지만 여기 작가님 사진 진짜 너무 멋있어서 저도 종종 들어가서 많은 영감을 얻습니다. 포트폴리오 사진은 진짜인가요? 믿어도 되나요? 홈페이지에 결과물이 올라와 있는데 근데 그 결과물이 여러 작가가 그 업체에서 활동하는 경우 결과물이 달라집니다. 작가에 따라 케바케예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람이 찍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 인 작가가 아닌 경우는 어느 정도 결과물의 차이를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대표가 사진작가들 사진 실력을 얼마나 컨트롤할 수 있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각자 대표의 능력이라 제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행사 장소에서의 포트폴리오가 없던데 괜찮나요?
이 부분을 의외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요. 이거는 생각하시는 만큼 크게 의미가 없어요. 사실 웨딩은 이런 경험치가 조금은 필요하거든요. 왜냐면 입장할 때마다 조명이 막 엄청 팍팍 바뀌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명의 순서를 대략적으로라도 알면 이게 결과물이 좋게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근데 그것도 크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진 작가들은 그런 외부의 변수들에 다 적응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라 새로운 장소의 촬영이 막 부담스럽거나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며칠 전에 할머니 댁에서 하시는 돌스냅을 촬영을 했는데 엄마 아빠는 아, 사진 찍을 곳이 있을까요? 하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그냥 저 믿고 찍으셔라. 작가들은 그냥 하는 일이 사진을 예쁘게 만들어내는 일이기 때문에 전혀 고민할 것이 없다 라고 몇 번을 말씀드리고 서로 만족스럽게 촬영을 진행했거든요. 오히려 고민하셔야 할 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가, 주인공들의 컨디션입니다.
원본 파일 컷수가 많으면 좋을까요?
컷수는 요거는 좀 작가들 각자 스타일이긴 한데 저는 좀 그래요. 컷수가 많을수록 좋다. 일단 많이 누르자. 화면에 샘플을 보시면 아기들이 웃는 순간이 진짜 찰나거든요. 그런 순간을 캐치해내려면 부지런하게 셔터를 눌러야 해요. 물론 자세나 여러 가지 구도를 베스트 컷으로 다 만들고 찍으면 몇 컷만 찍어도 괜찮겠죠? 근데 그 전에 아가들이 지루해서 울어버려요. 그래서 저는 일단 어느 정도 구도 만들어 놓고 빠르게 찍거든요. 촬영 한 번에 몇백 컷만 찍는다는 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진짜 컨디션 최상인 아기는 한 시간에 이천 컷도 넘게 찍거든요.
당연히 저는 컷은 많을수록 좋다가 결론입니다. 그리고 컷이 많아지면 보정할 일도 많아지고 용량도 느니까 업무 시간도 당연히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 사진작가 입장에서는 경제적으로 봤을 때 사진을 적게 찍는 게 유리하죠.
촬영한 원본 파일을 다 받는 게 맞는 건가요?
어떤 분들은 원본 파일은 다 주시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추가금 받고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원본 파일을 또 보정해서 주시는 경우가 있고 보정을 안 하고 그대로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원본 파일 기본 색감, 밝기, 엔지컷 제거 전후의 사진입니다. 근데 원본 파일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당연히 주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촬영 시간을 산 거고 그 시간 동안 나온 원본 결과물은 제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원본 비용은 따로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죠. 그런 업체의 생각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후 보정 사진을 고객분들이 직접 선택하게 하시는 경우도 있고 작가가 선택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를 또 고객이 선택하면 추가금을 붙이는 경우도 있고요. 너무 옵션이 다양합니다. 굳이 추가금 내면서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웬만한 작가들은 컷을 많이 찍다 보면 이게 베스트다라는 감이 있거든요. 결과물이 영 별로다 싶으면 보정 한 컷에 몇천 원 하는 업체 있는데 거기 맡기셔도 나쁘지 않아요.
사진과 무관한 아기들 컨트롤 능력, 이게 중요할까요?
이건 꽤 중요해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엄청 중요합니다. 아기들 콧물 흘리고 눈물 흘리고 옷 정리 안 되고 엄마 아빠가 막 애기 달래느라 짐 빠지면 이제 사진 망치는 거예요. 차라리 눈물 콧물은 보정으로 되는데 엄마 속눈썹 막 떨어질라 그러고 머리핀 꽂혀 있고 애기 자켓 한쪽 벗겨져 있고 한쪽 다리 바지가 올라가 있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러다가 아빠는 아 사진 왜 이렇게 많이 찍냐, 아 엄마 아빠 싸우고 이제 그러면 대환장 파티가 시작이 됩니다. 진짜 상상도 하기 싫지만 의외로 옆에서 촬영하시는 분들 보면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빨리 작가가 판단해서 사진 멈추고 기저귀를 갈던지 맘마를 주던지 잠깐 재우던지 분위기를 바꿔야 해요. 안 그러면 그 어떤 프로 사진 작가가 와도 돌스냅은 끝장입니다. 의외로 이런 현실적인 대환장 파티를 모르실 거예요. 잘 얘기를 안 하시거든요. 많이들 착각하시는 게 웨딩 사진이랑 비슷하지만 또 완전히 다릅니다. 모든 게 다 아가 컨디션에 맞춰져 있고요. 잠깐 잘못되는 순간 그날 사진을 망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돌스냅 절대 안 망치는 작가라고 외치는 겁니다. 이거는 사진 실력도 실력인데 정말 빨리 분위기를 읽어내는 센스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마들마다 남기고 싶은 사진 기준이 있으세요. 진짜 화려하게 돌잔치 날에 가족 전체 사진을 담고 싶은 분이 있고, 아니면 진짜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담고 싶은 분이 있고요. 혹은 아기만 많이 위주로 찍어줄 분이 필요하다. 그리고 색감은 화이트보다는 따뜻한 느낌이 났으면 좋겠다.
혹은 화이트톤이 더 좋다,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와의 사진을 많이 남겼으면 좋겠다 등등, 가격은 얼마까지가 맥시멈으로 할지 이런 것들은 딱 정해두고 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알려드리고 싶은 게 더 많은데 그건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따뜻한 시선으로 즐거움 가득한 순간을 담는 꺠비작가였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우후.